이 정부 일 호 과제 개헌, 대통령 사 년 연임 포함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 확정. 이재명 정부가 국민이 주인인 나라 함. 행복한 대한민국 비전 아래 오 대 국정목표, 백이십삼 대 국정과제를 최종 확정했습니다. 그중 일 호 국정과제는 대통령 사 년 연임제와 결선 투표제 도입 등을 담은 개헌으로 내년 지방선거나 이천이십팔 년 총선 동시 투표가 검토됩니다. 수사, 기소분리 검찰개혁, 비상계엄 재발 방지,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등 지난 정부의 문제를 개선할 다양한 개혁 과제들이 포함됐습니다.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도약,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, 공적주택 공급 확대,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등 경제사회 전반의 균형 성장과 미래 비전도 담겼습니다. 이재명 정부는 대국민 소통광장 개설 등 쌍방향 소통을 통해 국정과제를 차질 없이 이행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국민 삶의 질 향상을 이끌어낼지 주목됩니다. 세상의 핵심 이슈를 심도 있게 다루는 ISSUE바라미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